하빌 총재님 건강하게 잘 다녀오세요.
일 대표, 이 대표, 삼 대표, 팔 대표, 열 대표.
오 대표, 칠 대표,
하빌 총재님, 올랜도 국제협의회 잘 다녀오십시오. 하빌, 하빌, 화이팅!
준철 차기 총재님, 드디어 어, 올랜도의 국제협의회에 가는 날입니다. 아, 정말 가슴 부풀고 우리 로타리의 영감을 얻기 위해서 어, 많은 어, 각오와 또 의지가 담겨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국제 로타리 삼칠공공 지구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면서 어, 우리의 위상이 더 높일 수 있는 그런 멋진 어, 올랜도 협의회.
삼칠공공 지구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어, 저희 오늘 차기 하빌 총재님께서 올랜도로 국제협의회를 떠나는 날입니다. 그래서 어, 세계 각 총재님들이 함께 모여서 로타리 비전을 꿈꾸고 협력하는 자리에 총재님을 응원하러 저희가 이렇게 이른 아침에 함께 모였습니다.
총재님 몸 건강히 잘 다녀오세요.
하빌 총재님 건강하게 잘 다녀오시고 많이 공부하시고 우리 삼칠공공 지구에 많은 봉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다녀오십시오.
하빌 총재님 조심히 몸 건강히 잘 다녀오십시오. 화이팅!
총재님 올랜도 잘 다녀오시고요. 내년에도 우리 삼칠공공 지구 잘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동북 로타리 차기회장 제일서영덕입니다.
클럽에서 많은 서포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각오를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차기 회장으로서 호스트클럽 회장으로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지구에 봉사하고 지구에 헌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빌 총재님 화이팅!
차기 총재님의 자클럽 대구 동산 로타리 클럽의 청민 정재훈입니다. 어, 총재님이 하신 일을 최선을 다해서 도우며 한 해 마무리 잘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빌 화이팅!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예, 일의 정상일입니다. 예.
그 하빌 총재님 최초의 동북의 총재님 되시지요?
예, 예, 맞습니다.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 감개무량하고 앞으로 이제 우리 그 동북 발전이 큰 어, 중추돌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모든 어, 역량을 발휘해서 도와드리려고 각오하고 있습니다. 하빌 화이팅!
예, 용암 주우복입니다. 총재로 이제 배출하게 돼서 상당히 감개가 무량합니다. 하빌 화이팅!
어, 저희 오십 년 만에 저희 동북에서 총재님이 나타나셨는데 돌아오셔서 우리 지구 발전에 큰 역할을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하빌 화이팅!
회장님, 저기 하빌 총재님 탄생하신 게 소감이 어떠신데요?
아유, 너무너무 감개가 무량하고 우리 클럽으로서는 참 큰 영광이고 총재를 한다는 것은 좀 보통의 그 봉사적인 마음 가지고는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하빌 화이팅!
제가 다른 회원님들보다는 또 더 열심히 도와야 되고 하빌 총재님 잘 다녀오세요. 편안하게.
하빌 총재님 건강하게 잘 다녀오시고 가셔서 좋은 영감 받으셔서 삼칠공공 지구 로타리를 잘 이끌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빌 총재님 화이팅!
우리 하빌 총재님은 준비된 총재님, 국제협의회에 가셔서 리더십과 열정 더하기 많은 영감을 받아오셔서 차기에 우리 지구의 많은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특히 총재를 하면 가장 실질적으로 어, 감동을 느끼는 게 아마 국제협의회지 않을까, 이런 많은 영감을 받아서 우리 지구 발전에 큰 역할을 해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잘 다녀오십시오.
하빌 총재님 건강하게 잘 다녀오세요. 하빌 총재님 화이팅!
하빌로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아, 시작점에서 아, 여러분들 많은 에너지와 또 격려와 아, 환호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빌 총재님 화이팅!
로타리 국제협의회가 리더십과 전략 그리고 정책에 대해서 배우는 로타리 최고 수준의 더 넓은 비전과 지구를 위해 한층 더 단단히 총재님 잘 다녀오시고 삼칠공공 지구 화이팅!
건강하게 귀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빌 총재님 화이팅!
총재님, 이른 아침에 공항에 웬일이십니까?
일월 십일일부터 일월 십오일까지 미국 올랜도에서 우리 차기 총재 국제협의회 참석차 오늘 이른 새벽에 이렇게 공항에 출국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지구에 지금까지 어떤 그런 명성과 전통을 잘 이어나가기 위해서 올랜도 가서 또 우리 전 세계 약 오백이십여 개의 지구 총재님들과 함께 로타리를 어떻게 이끌어 나갈 것인가라는 어떤 그런 그 영감과 그 연수를 잘 받아서 우리 지구를 좀 더 나은 훌륭한 로타리 정신을 실현할 수 있도록 많은 것을 공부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차기의 삼칠공공 지구의 방향은 어떻게 설정하셨습니까?
어, 어떤 소통하는 리더십으로 어, 우리 지역 대표님과 또 모든 로타리안들이 한 마음으로 어, 한 뜻으로 어, 한 단계 더 좀 업그레이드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구를 이끌어 나갈 그럴 계획입니다. 예, 원래 우리 석산 총재님이 이렇게 지구회관 건립이라는 큰 업적을 또 이루었는데 지구회관 건립에 마무리를 잘 할 수 있도록 하고 또 나아가서 우리 지구의 어떤 그 회원 증강과 또 재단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어떤 현실적인 문제와 또 로타리의 철학을 좀 더 잘 구현할 수 있도록 그런 계획으로 어, 다녀와서 좀 더 구체적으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삼칠공공 지구 회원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삼칠공구 회원 여러분, 예, 올 그 병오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예, 좀 더 나은 올 한 해에 우리 석산 총재님과 함께 가는 그 여정을 예, 우리 함께 선행을 잘 마무리하시고 제가 다녀와서 어, 또 우리 그 알라이 차기 회장의 메시지를 전달을 하겠습니다만은 그 메시지에 맞게 우리 회원님들 함께 가도록 우리 여러 로타리안들이 저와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배우자님께 여쭤보겠습니다. 많이 반대하셨지?
네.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열심히
잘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 차, 차기 이제 하실 때 열심히 도와주실 거라고 믿겠습니다.
네.
각오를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가정에 신경 쓰지 않도록 바깥에서 최선을 다하게끔 해주겠습니다.
이육 칠 년도 사무총장 성진 염준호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하빌 이준철 총재님께서는 준비된 총재로서 또 올랜도에 가서 우리 로타리의 진정한 영감을 얻어오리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리더자를 우리 올랜도에 잘 다녀오시라고 다시 한번 환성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로타리안으로서의 자부심과 또 로타리 총재로서의 어떤 무게감을 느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십여 년간 우리 지구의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잘 많은 경험과 잘 준비된 총재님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하빌 차기 총재님은 누가 뭐래도 정말 준비된 총재입니다. 하빌 총재님은 평소에 존경받던 분입니다. 정말로 차기 우리 삼칠공공 지구에 많은 발전을 어, 기대를 합니다.
이천이십육 이십칠 년 지구 트레이너로서 하빌 총재님을 잘 보필하고 새로운 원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빌 총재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하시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네!
지금 가시는 분도 계시니까. 예, 다음은 이주
자인 총재님께서 용광로에 들어갔다 왔다는 어떤 말씀을 하실 정도로 많은 영감을 얻고 오백 이상의 지구에서 오신 총재님들과 또 글로벌 교류를 좀 많이 하고 또 우리가 나아가야 될 어떤 새로운 설정이라든가 방향을 많은 공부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석산 총재님께서 우리 지구 방송국과 또 식당 회관 건립이라는 큰 그 일을 하신 데 대해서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면서 우리 지구를 어떻게 이끌어 나가야 되겠다는 구상을 가서 열심히 하도록 하고 오겠습니다.
잘 다녀주십시오.
예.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잘 다녀오십시오.